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로또, 여기에 지난 961회차 로또가 있습니다. 맞춰보기에 앞서서 저희 집 근처 가까운 편의점에 갔더니 로또 추천 보고서를 봤습니다. 이번 제961회차 1등 9명이 나왔고요. 25억이고요. 2등은 73명에 5,200만원입니다. 와, 대단하죠? 요번에 좀 뒷자리 수로, 두 자리 숫자로 많이 나온 것 같아요. 11, 20, 29, 31, 33, 41. 보너스 번호 43. 근데 여러분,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원래 9명이면은 한 30억대쯤 돼야 되지 않나요? 예전에도 한 9명이고 10명 나왔을 때도 한 30억대 나왔던 것 같은데 요즘 그만큼 로또 하는 사람이 많이 줄은 걸까요? 아무튼 로또를 맞춰보도록 하죠. 여러분, 저 로또, 여러분 저 얼마 했는지 아시죠? 오늘 참고로 오늘은 저희 아버지하고 함께 로또를 맞춰볼 겁니다. 참고로 이거 지난 화요일날 샀었을 거예요. 아마. 맞아. 아마 화요일인가 수요일날? 4월 21일날 샀던 건데 이 용지 안에는 말이죠, 여러분. 제가 로또 당첨되는 꿈을 꿨습니다. 솔직히 그때 당시도 로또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은 없어요. 제가 무슨 꿈을 꿨는지. 이날 무슨 꿈을 꿨냐면요. 저희 지인 중에서 지금 연락이 두절되고 지금 어디 어떻게 잘 살고 있는지 죽었는지 모를 저희 고모네 형이 꿈에 나왔는데요. 저랑 양탄자를 타고 하늘을 날고 있었거든요. 그때 우리 형이 저한테 로또 당첨된 거라고 하면서 저한테 로또 당첨 용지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 그거 받았고요. 그리고 그 꿈속에서 갑자기 바닥으로 추락하는 꿈을 꿨어요. 그리고 꿈에서 깨자마자 바로 옷을 허겁지겁 차려입고 저희 동네, 우리 동네 로또 명당 그곳으로 가지 않고요. 바로 요 앞에 집 근처 가까운 편의점 CU에 가가지고 이 로또 저희 형, 저희 고모네 형이 준 로또 당첨된 그 용지를 받자마자 바로 꿈자리에서 깨어나 이 로또를 사갖고 온 날입니다. 오늘은 이거부터 맞춰볼게요, 여러분. 아, 잠깐만요, 여러분. 저 QR코드 찍을 걸 안 갖고 왔네. <laughs> 잠시만요. 짠, 윤호입니다. 죄송해요, 여러분. QR코드 찍어야 될 걸 스마트폰을 안 가져왔어요. 아무튼 2021년 4월 28일 로또 당첨되는 꿈, 저희 고모네 형이 꿈에 나타나서 저에게 로또 당첨된 용지를 준 그날입니다. 과연 20억의 주인공이 되었을런지 저와 함께 맞춰보도록 하죠. 여러분, 이 윤호의 주문 아시죠?
옴 아음 바르자 구루페마 시티움, 옴 아음 바르자 구루페마 시티움. 이 주문을 외우면 돈걱정 없이 살 수 있다는 부적 돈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뭐야? 쓰겠습니다. 옴 아음 바르자 구루페마 시티움, 옴 아음 바르자 구루페마 시티홈. 로또 1등! 가자! 에? 에? 뭐죠? 안 됐습니다. 아, 이거 분명히 로또 1등 당첨된 꿈이었는데. 다음에 두 번째 장입니다. 이거는 4월 말일쯤 됐을 때 겨우겨우 가까스로 공과금 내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로또를 하고 온 날인데, 이날은 토요일이었어요. 이날 육교를 건너서 집에 돌아오는 길에 저희 동네 당연히 우리 동네 로또명당 2등 당첨자가 가장 많이 나왔다는 그 로또 당첨 명당 그곳에 가서요, 로또를 해갖고 온 겁니다. 이거는 참고로 농협 본점에서 농협 본점 맞은편 작은 로또방에서 샀던 로또에서 5,000원 당첨된 걸로 해서 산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맞춰보도록 하죠. 두 번째 로또 당첨 결과입니다. 제961회차 로또 1등 오마음 바르자 구루페마 시티움. 응? 응? 안 돼. 이거는 근데 다시 한번 맞춰보고 싶어요. 저희 형이 꿈에서 나한테 분명히 로또 당첨됐다고 번호 줬거든요. 아, 용지를 줬거든요. 아니, 로또 용지 자체를요. 다시 한번 맞춰볼게요. 이거는 믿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된 거죠? 저 로또 당첨되는 꿈 꿨는데. 오마음 바르자 구루페마 시티움, 오마음 바르자 구루페마 시티움. 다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응? 이거 안 돼. 뭐죠? QR코드 왜 안 찍히지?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뭐 이상해요. 응? 왜 이러죠? 왜 목평이 나죠, 갑자기? 로또 1등 25가 나한테 와라. 응? 뭐죠? 왜 안 찍히죠? 갑자기? 아이씨, 미쳐버리겠네. 왜 이런 거야, 갑자기? QR코드. 응?
아, 아니 어떻게 이게 안 맞을 수가 있죠? 이거 진짜 형이 저 꿈에 나타나서 그냥 언감생심 로또 해갖고 온 건데, 이거 두 번째 것도 다시 한번 맞춰볼게요. 아, 참 아쉽게 됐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아쉽게도 낙첨이 되었습니다. 아, 진짜 낙첨이 되었다는 말보다요, 여러분, 아쉽게도란 말이 정말 싫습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여러분? 아버지와 함께 지난 961회차 로또 25억의 당첨자의 주인공에 대해서 맞춰봤는데요. 결론은 이렇게 났습니다. 아, 우리 형이 분명히 나한테 로또 당첨됐다고 용지 줬는데 혹시 높은 곳에 떨어져서 안 됐나? 아무튼 지난 제961회차 11, 20, 29, 31, 33, 42, 보너스 번호 43번 해서 1등 25억 9명, 2등 5200만원의 주인공은 될 수가 없었습니다. 아물며 이 5등 5천원조차도 될 수가 없었습니다. 아쉽게도 말이죠. 아, 여러분, 저 진짜 분명히 로또 1등 당첨되는 꿈을 꿨는데, 아무튼 이번 주 5월 8일 어버이날, 이날은 제 생일이자 부모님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을 지녀야 될 어버이날입니다. 이날 이 아버지의 유품, 이 시계를 차가지고 저희 동네 로또 명당 그곳에 가서 또 로또 5천원어치 제962회차 로또 1등 희망을 품고 집에 돌아올 겁니다. 꼭 로또 1등 당첨돼서요, 우리 아버지 이 시계 다시 째깍째깍 시계 돌아가게끔 해가지고 제가 항상 아버지를 기리면서 아버지를 추억하면서 기억하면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윤호였습니다. 당연히 오늘은 여러분 아시죠? 낙첨입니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로또 제962회차 1등, 이번엔 꼭 1등 당첨될 수 있도록 염원하면서요, 소망하면서 희망 가지고서 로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로 저희 아버지와 함께 로또 제961회차 로또 1등 25억의 꼭지점까지 한번 가려고 했다가 못 간 그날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 왜 안 됐지? 로또 1등 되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야. 아버지 고맙습니다.